조계종 제10교구 본사 영천 은해사가 영천시와 협약을 맺고 오늘부터 사찰 입장 전면 무료화에 들어갔습니다. 지역 주민과의 소통을 위해 자치단체와 손을 잡은 상생의 모델로 종교편향 사태로 불거졌던 문화재 관람료 문제 해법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구 BBS 정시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1,400여 문화재와 유물을 보유 관리하고 있는 조계종 제10교구본사 영천 은해사. 오늘부터 사찰을 드나드는 누구나 무료로 관람이 가능해졌습니다. 어제 은해사는 영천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관람료 징수 폐지의 뜻을 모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산사를 국민과 시민에게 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들을 많은 스님들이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은해사가 조금 시대에 빠르게 이렇게 집행을 하게 되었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팔공산으로 가는 등산로가 있어서 많은 시민과 관광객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무료로 문화재도 관람하고 팔공산 등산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침체되어 있던 은해사 주변 상가 경기도 회복되길 기대합니다.
관람료 폐지 논의가 본격화된 시기는 지난해 여름쯤 최기문 영천시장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문화재 보호 조례가 제정되기에 이르렀고, 이로써 문화재 관리와 활용 등에 필요한 경비를 시에서 보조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2008년 범어사와 2019년 구례 천은사에 이어 대구 경북 지역 사찰로는 최초 사례입니다. 정청래 국회의원의 봉이 김선달 발언으로 불교계 폄하 논란의 불씨가 되기도 한 사찰 문화재 관람료. 불과 얼마 전까지 불교계 폄하 규탄 현수막이 걸렸던 은해사 보화루에서 은해사와 영천시는 상생의 싹을 틔웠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문화가 잘 보존될 수 있도록 시장님께서 이렇게 큰 용단을 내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산도 100% 투명하게 하고 상인들도 상가를 위해서 더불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마을에서 다 고맙다고 인사 다 왔습니다.
개방을 하면서도 제일 염려스러운 것이 많은 분들이 다녀가면서 책임 없이 잘못된 그 어떤 사고 행동들 이런 것들 때문에 염려는 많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수준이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잘 지켜주시리라고 믿고 마음껏 즐겨주시고 누려주시고 그 행복한 마음들을 가져가셔서 일상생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찰이 전면 무료 개방되면서 아름다운 자연과 소중한 문화유산을 간직한 은해사를 찾는 발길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종교 편향 논란으로 불거졌던 사찰 문화재 관람료 문제의 해법으로 은해사의 파격적인 결단이 상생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천 은해사에서 BBS 뉴스 정시훈입니다.